구약성경 레위기 23장 말씀입니다. 레위기 23장 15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23장 15절에서 22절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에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10분의 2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7마리와 어린 수소 한 마리와 숫양 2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 제물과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1년 된 어린 숫양 2마리를 화목 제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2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에 곡물을 벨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레위기 23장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여러 절기들에 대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3대 절기라고 할 때 유월절과 또 칠칠절과 초막절 세 개를 말씀하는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유월절 같은 경우 또 지난 본문에서 보았듯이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며 또 기념하는 그런 절기라 볼 수 있습니다. 칠칠절 같은 경우에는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음과 더불어서 또 가나안 땅에서 첫 곡식을 거두어 드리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절기라고 볼 수가 있고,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40년간 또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그것을 기념하고 또 1년 농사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속에서는 그 절기 가운데 칠칠절과 관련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의미들 또 제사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칠칠절, 다른 명칭으로는 맥추절이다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 또 신약시대에는 오순절이다 그렇게 불리우는 절기입니다. 15절 보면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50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유월절이 지난 다음에 일곱 안식일이 지난 날 칠칠절이다 그렇게 부르곤 합니다. 일곱 안식일이 지났다. 7 곱하기 7 49, 그 다음 날 50일째여서 또 신약시대에는 오순절이다 그렇게 부르곤 합니다. 맥추절이나 칠칠절 같은 경우에는 구약적인 그런 명칭이라고 한다면은 오순절은 신약적인 그런 명칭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칠칠절이라는 것 어떤 의미를 갖고 있겠습니까? 먼저는 곡식을 추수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절기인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그들이 고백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생활할 때 그 먹을 것 분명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 생활을 할 때 곡식이라는 것 그 땅에 신이 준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그들에게 늘 가르쳐 주셨습니다. 천지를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 그 인생들의 먹을 것을 공급해 주셨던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 곡식을 거두는 것에 대하여서 그 첫 수확에 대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그 절기 바로 칠칠절이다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명칭으로 맥추절이다. 그 맥추절의 의미는 보리를 거둔다는 그런 의미인데 실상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경우에는 밀을 거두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절기라 보게 됩니다. 또 18절부터 말씀 보면 칠칠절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여러 제사들을 구체적으로 말씀하는데 쭉 읽어보면은 상당히 많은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많은 것을 드린다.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것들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그 곡식을 주관해 주셨고 또 자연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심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드리는 그런 절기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 칠칠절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율법을 그 백성들에게 주셨던 것을 감사하는 절기임과 동시에 또 하나님 앞에 큰 축제를 벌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21절 말씀 보면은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성회를 공포하고 또 노동도 하지 말고 큰 축제를 벌이게 되어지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 22절 말씀을 보면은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도록 만들고 있는 것도 보게 됩니다. 너희가 추수할 때 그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서 다 줍지 말라. 거류민들을 위하여서 그 곡식들을 남겨두라. 그렇게 표현한 것을 보게 됩니다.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인정하면서 또 가난한 자들과 또 이 추수의 기쁨을 함께할 수 있도록 또 이 축제를 함께할 수 있도록 이와 같이 남겨두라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이 칠칠절 또 오순절로 통하게 됩니다. 또 오순절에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심을 통하여서 또 성령 강림절이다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가난한 자들과 함께하는 그 축제의 의미, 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감사의 의미, 그 칠칠절이라는 것, 바로 신약시대 속에서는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셨던 그런 놀라운 은혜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그 율법을 주시면서 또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 절기, 그 칠칠절이 신약시대 속에서는 성령 하나님께서 강하게 임재하셨던 그런 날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심을 통하여서 교회가 세워지게 되어졌고 또 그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서 복음 전파가 이루어지게 되어졌던 것, 우리가 신약 성경을 통하여서 분명 보고 있지 않습니까? 제자들도 보십시오. 부족하며 또 연약함이 많았던 그런 제자였지만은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함을 통하여서 그 성령 충만을 통하여서 완전히 바뀌어지게 되어졌던 그 역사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성령의 역사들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필요한 것이지 않습니까? 오늘 77절의 그런 교훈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여전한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금 고백하며 깨닫게 되어집니다. 신앙인들, 잘 훈련되어진 그런 지성이 필요하겠습니까? 잘 훈련되어진 자기 교양들, 또 자기 조절 능력이 필요하겠습니까? 또 잘 훈련되어진 신앙 습관, 그것이 필요하겠습니까? 그와 같은 것들이 신앙의 높은 고지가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 믿는 따르는 자들 가운데 성령의 은혜들, 성령 충만함을 늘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 보아야 됩니다. 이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는 것이 여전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큰 위로가 되어지고 힘이 되어지는 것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뜻을 이루는 것, 결코 내 힘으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 분명 우리가 살아가면서 깨닫지 않습니까? 죄를 이길 수 있는 그 힘이라는 것, 내 능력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 우리가 수없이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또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늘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도 잘 다듬어진 그런 종교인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여 살아가는 힘 있는 제자로서의 그런 삶들을 여전히 원하시는 것이지 않습니까? 머리로서만 하는 신앙생활 늘 한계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제자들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다 도망쳤던 그런 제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오순절에 성령의 충만을 통하여서 그들이 완전히 바뀌게 되어지고 그때부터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되어집니다. 그들이 말씀을 전할 때 3,000명씩 하루에 회개하는 그런 역사들도 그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성령 충만의 결과로 나타났던 그런 일들이지 않습니까? 스가랴서 4장 6절에도 보면 이는 능으로도 안 되고 힘으로도 안 되고 오직 영으로 되어진다, 그런 예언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 아니라 전능하신 성령의 능력으로 되어진다는 것을 여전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들에게 성령 충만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할 때 옛 생활이 사라지게 되어지고 또 성령으로 충만할 때 죄에 대하여서 거절할 힘을 얻게 되어집니다. 방황하는 사건을 만난다 할지라도 성령으로 충만할 때 참 마음의 평강을 얻게 되어지고 증오와 분노 가운데서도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불쌍히 여기는 그런 사랑의 마음 소유할 수 있습니다. 능력 없이 살아가는 자들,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공급받게 되어집니다. 내 힘으로는 어렵고 힘들고 불가능한 일이지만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늘 새롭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성령 충만을 위하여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또 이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깨끗한 그릇에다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게 됩니다. 내 속에 여전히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다면 이 성령의 은혜들을, 충만함들을 경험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된 모습들 늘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고 또 깨끗한 심령 가운데 부어주시는 그런 성령의 은혜들을 사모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구약의 칠칠절을 바라보면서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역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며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성령의 은혜들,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또 기도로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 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약의 칠칠절을 통하여서 주셨던 그런 하나님의 분명한 교훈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신약시대는 오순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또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서 힘 있는, 능력 있는 또 제자들로 세우셨던 그런 과정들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삶뿐만이 아니라 여전히 오늘 우리들에게도 성령의 역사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늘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험악한 세상, 죄악 가운데 있는 이 땅 가운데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늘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늘 넘어지고 힘들고 지친 그런 우리 육신 가운데 여전히 필요한 성령의 충만함들, 그 역사들 우리가 오늘 또 기대하며 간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는 자들에게 주시겠다고 하나님 약속해 주셨고 또 깨끗한 그릇 가운데 부어주시겠다 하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오늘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 가운데 죄악된 부분이 있지 아니한가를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고 죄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회개함을 통하여서 그 깨끗한 그릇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들을 저희들이 풍성하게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놀라운 은혜들을 부어주시옵시고 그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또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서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의 모든 삶 속에서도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고 또 전능하신 그 능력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또 만나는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좋은 영향력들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흥덕향상교회의 모든 지체들을 하나님의 능력의 손으로 늘 어루만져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병으로 인하여서 고통당하는 자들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위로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고 무엇보다도 또 하나님의 은혜로 그 병에서 고침받게 되어지며 또 강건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고 또 여러 물질적인 부분으로 인하여서 또 가족 간의 고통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 가운데에도 특별히 하나님 찾아가 주시옵고 평강을 더하여 주시옵고 또 무엇보다 어려운 때일수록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부르짖는 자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풍성한 은혜들을 우리가 충만하게 경험케 하여 주시옵고 또 구하는 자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 능력들을 오늘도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